해줄게. 어, 수능 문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나는 얘도 그렇고 수능 문제도 그렇고 작년 수능이랑 딱 비교했을 때 얘랑 난이도가 적절하게 비슷했던 것 같아. 근데 얘가 좀 더 어려워. 그 수능은 뭐 있어 보이긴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수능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야. 잘 봐봐봐. 너희가 그냥 되게 어, 부담이 느껴져서 그런 거야. 이 문제, 이런 문제 못 보는 이유 자체가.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에프 마이너스 삼과 에프 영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됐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일라고 줬어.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를 갑자기 이렇게 정했어. 어, 마이너스 삼보다 작던지 영보다 크면 그냥 F인데, 자, 이 사이에서는 뒤집어 놔라 이런 뜻이지. 자, 그리고 나서 봐봐봐. 쭉 읽어. 어, 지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을 곱했는데 그게 K에서 불연속인 점이 딱 한 개만 나와야 된대. 그러니까 얘랑 얘는 곱했을 때 불연속이 딱 한 개만 나오도록 하는 어, 어쩌고저쩌고야. 그치? 한 개만 나온대. 그랬을 때 자, 기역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됐죠? 자, 나는 이제 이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풀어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투에서 삼 차 함수가 나왔는데 이 십사 번에서 이, 이 조건이 나오잖아? 그럼 얘가 현재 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삼하고 에프 영이 같다고만 했지 그 값이 얼마인지는 안 줬잖아. 그럼 일반적으로 뭐 생각해봐야 돼? 일, 아니 <laughs> 일이래. 영. 영. 일반적인 생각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지금까지 어, 모의고사 수능 역사상 에프 마이너스 삼하고 에프 영이 같다라고 줬으면 보통 얘가 영이었던 적들이 많아. 그래서 우리 기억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잘 모르겠는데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 삼 차 함수야. 물론 얘가 어떻게 생길지 모르겠지만은 얘가 만약 이렇게 지난다고 쳤을 때 어, 그냥 여기가 마이너스 삼 정도 되고 얘가 영 정도. 물론 얘가 영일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얘가 영 정도. 이렇게 생각해놓고서 한번 생각을 해봐봐. 만약에 얘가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그럼 여기서 지금 말한 대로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하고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는 그냥 에프엑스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대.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삼하고 삼 사이에서 마이너스 삼하고 영 사이에서 뭐하고 마이너스 F라고 했으니까 이걸 뒤집으래. 그럼 얘가 이렇게 된대. 따라왔니 여기까지? 그럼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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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지는 그래프가 현재 지엑스야. 자, 이제 너희가 여기서 생각을 좀 한번 해봐야 돼. 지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 불연속인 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근데 현재 지엑스 자체가 불연속이 아니지. 그럼 얘들아 봐봐봐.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는 지엑스를 갖다가 어떻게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
어, 평행이동한 거지. 그러면은 얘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지. 연속하고 연속하고 곱하면 뭐 나와? 연속 나오지. 그럼 문제의 조건이 맞지 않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 얘가 X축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 아, 다른 상황도 있잖아. 해봐봐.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영인 거 해봐봐. 안 돼, 안 돼. 무조건 안 돼. 무조건 안 돼. 그러면은 이 문제는 뭐밖에 안 되냐면은 <clears throat> 얘네들이 X축일 수가 없다는 거야. 자, 그럼 생각해봐봐. 얘네들이 X축이 아니면은 근데 맘대로 잡아. 어딘가 모르겠어. 여기가, 여기가 여기쯤? 그래, 여기쯤이 마이너스 삼. 여기쯤이 영. 다른 상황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알았지? 해봐봐. 너희가 나중에 이 문제 풀고 나서 딱 보면은 아, 이게 상관없구나. 이게 보일 거야, 나중에 보면은. 그럼 현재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얘보다 작을 때는 그냥 F를 그리래. 그 다음에 얘보다 클 때도 그냥 F를 그리래. 그 상태에서 이 공간 중간에 있는 애들은 뒤집어 놓으래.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현재 빨갛게 그려놓은 애가 뭐가 될까? 지엑스가 되는 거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지엑스는, 지엑스는 어쩔 수 없이 마이너스 삼하고 영에서 불연속이 나오지. 되고 있어? 자, 그럼 니네 이제부터 너희가 할 게 뭐냐면은 어, 얘가 얘랑 곱해놨어. 자, 그럼 지엑스 마이너스 삼도 한번 생각해볼까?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는 여기다 대고선 얘를 갖다가 X축으로 삼만큼 옮겼지. 그러니까 여기 기준을 기다 여기 있는 애가 여기 딱 옮겨오지 않겠니? 그럼 얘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치? 그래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얘가 현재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인 지점인 건 맞고 얘가 삼인 지점인 것도 맞지. 되고 있어? 자, 이제 너희가 많이 공부했던 것들이야. 우리가 뭐 할 거야? 지엑스랑 어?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곱해서 뭐 나오자고? 연속, 불연속 이 얘기잖아. 그치? 그럼 니네가 공부했던 내용들 중에서 어, 얘가 현재 문제가 되는 게 여기서 문제였고 여기서 문제였어. 근데 얘가 문제가 되는 지점을 봤더니 여기서 문제였고 여기서 문제인 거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삼하고 영하고 삼을 주목해서 보면 되겠구나. 이게 얘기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근데 이거는 내가 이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지금 정리해서 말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나는 처음부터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봐봐봐.
이건 내가 정리해서 그런 거야. 알지? 나는 처음에 어떻게 푸냐면은 그래? 살짝 그려봤어. 그래서 살짝 그려봤는데 살짝 너무 많아, 케이스가. 그러니까 아, 모르겠다. 우선은 얘부터 하는 거야. 기역번부터. 기역니은 디귿 문제의 힌트는 기역번이야. 알겠어? 여기까지? 자, 기역, 기역번 봐봐. 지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물어봤지. 자, 너희가 알고 있는 연속의 정의는 그거 아닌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의 값과 여기다 영을 대입했으니까 같으면 연속을 하는 거지. 그치? 우리가 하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 연속에 대해서 배운 거는. 그럼 이거 하는 거야. 해봅시다. x가 영으로 할 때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따질 거니까 x가 영으로 할 때 좌극한, x가 영으로 할 때 우극한을 따질 거야. 알았지? 자, 영으로 할 때 좌극한이면은 봐봐봐. 얘의 좌극한 어떻게 된 거야? G 영보다 작은 거. 그럼 영보다 작은 거니까 현재 보면은 범위 딱 봐봐. 얘가 영보다 작은 애지. 얘는 영보다 큰 애지. 맞아, 여기까지? 그럼 여기다 영을 대입하는 거지. 여기다 영을 대입하는 게 좌극한이 되겠지. 그럼 먼저 이 좌극한은 뭐가 되냐면은 어, F 아 밑에다 대입할 거니까 마이너스 에프 영이 되겠지. 곱하기. 자, 이거는 여기다 영을 딱 대입해주면 어떻게 될까? 영을 가기, 마이너스 삼으로 가겠지. 마이너스 삼으로 가긴 가는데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좌극한인 거 맞나요, 이거? 이해됐어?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좌극한인 거고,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거니까 위에다 대입해야 되지 않나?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다가 에프 삼, 에프 마이너스 삼. 됐어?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영을 할 때 우극한식. 자, 우극한 해보면은, 자, 영보다 큰 거니까 이번엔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여기다 대입해야지. 영보다 큰 거. 그치? 여기다 영 대입하면 돼. 그럼 뭐가 될까? 에프 영. 곱하기. 자, 여기다 영 딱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삼 할 때 우극한이지. 그럼 마이너스 삼 할 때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거니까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여기다 대입해야지. 되고 있어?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삼이야. 아, 그리고 함수값은 여기에 등호 들어있으니까 얘 함수값도 같이 들어있는 거야, 여기. 그치? 얘랑 얘랑 같냐고 물어본 거지, 기역번이. 됐니? 봐, 정리해볼까? 여기 마이너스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있지? 그럼 두 개 플러스 플러스 만들어 놓으면은 에프 영, 에프 마이너스 삼, 에프 영, 에프 마이너스 삼 같지? 그래서 기역번 참이야. 그러고 나서 난 이제, 이제 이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분석을 한 거야. 아, 이런 상황이네? 자, 그래서 기역번이 참이야. 자, 그렇다면 이제 너희가 할 짓은 뭐야? 이 문제에서 영에서는 연속이야 라고 줘버렸어. 그치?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 마이너스 삼하고 삼에서만 확인하면 되는 거지. 근데 이 문제의 전제 조건이 뭐라고 돼 있어? x는 k에서 불연속인 실수 k 값이 한 개.
한 개. 그러니까 우리가 의심되는 지점은 마이너스 삼하고 삼밖에 없는데 마이너스 삼이나 삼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연속이다가 되는 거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니은번. 여기까지 다 왔으면 이제 감이 온 거야. 니은번. 에프 마이너스 육과 에프 삼을 곱하면 영이냐고 물어봤어. 자, 모르겠는데 우선은 내가 그럼 해야 될 짓은 뭐야 되는 거야? 우선 마이너스 삼하고 삼에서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연속이 된다고. 그럼 우리는 얘다 뭐 하면 돼? 이제 또 하면 돼. 삼으로 갈 때. 어? 봐봐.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냐고 물어봤으니까 우선 마이너스 삼부터 하자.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이제 하면 되죠, 이거. 그럼 얘가 이제 뭔지 확인하면 되지, 얘가. 되고 있어요, 여기까지? 그럼 마이너스 삼에서 만약에 연속이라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같으면 되지, 위아래가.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일 조건은 위아래 같으면 되는 거지. 자, 이제 마이너스 삼으로 할 때 좌극한을 해보자. 마이너스 삼으로 할 때 좌극한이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거잖아. 그쵸? 여기다 대입해야지. F 마이너스 삼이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이지. 그럼 마이너스 육이면 위에다 대입해야지. F 마이너스 육이야. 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으로 할 때 우극한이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거니까 밑, 밑에 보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이야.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은 또다시 위에다 대입해야지. F 마이너스 육이야. 자, 만약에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라고 되면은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아야만 하지. 자, 근데 정의한 게 있어. 절대로 에프 마이너스 삼과 에프 영은 영이 아니라고 돼 있지. 아까 말했잖아. 에프 마이너스 삼과 에프 영이 영이었으면 얘는 실수 전체에 다 연속인 함수가 된다고. 그치? 영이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절대 영이 아니야. 얘는 절대 영이 아니야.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 그래서 위, 아래 같을 수 있는 방법은 얘가 영인 것밖에 없지 않나요? 따라왔니 여기까지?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육이 영이면 x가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 되는 상태가 나온다는 거지. 됐어? 같은 방법으로 삼에서 확인해 보시면은 에프 삼이 영이면 x는 삼에서 연속인 상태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되고 있니 여기까지? 그렇다면은 이 니은번 봐봐봐. 봐봐. 불연속인 실수 k 값이 하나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라고 했으니까 얘가 연속이든지 또는 얘는 연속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반드시 얘가 영이든지 또는 얘가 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되고 있어 여기까지? 둘 중에 하나는 영이라는 거야. 따라서 니은번 에프 마이너스과 에프 삼을 곱한 게 영이다. 맞지? 알겠니 이거?
여기까지 풀었으면은 얘 다 푼 거야. 아, 다 푼 건 아니야. 이 마지막 디귿번에서 학생들이 약간 조금 헤맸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니다. 여기까지 풀지도 못하지. <laughs> 얘들아, 근데 봐봐. 잘 들어봐봐. 내가 이 십사 번 문제를 풀어주는 이유가 있어. 작년 수능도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봐봐. 별거 없지. 니네가 알고 있는 내용이야. 아, 진이 모르는 내용인가? <laughs> 아, 봐봐. 어, 어때? 근데 이것도 그렇지 않아? 그냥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 니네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풀이 해설들을 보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 왜냐면 당연히 니네가 이해할 수 있게끔 풀이 해설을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않겠니? 니네 못 알아듣게끔 설명해놓고서 자, 수업 끝 이럴 수 없잖아. 그치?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봐봐. 디귿번이야. 자, 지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 K에서 불연속인 실수 K가 음수래. 아, 그러면은 현재 얘가 음수 지점에서 불연속이 나온대. 그럼 내가 지금 불연속이 되는 거 마이너스 삼하고 삼 둘 중에 하나인데 얘가 불연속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불연속이라는 것은 얘가, 얘가 성립하는 거야. 얘가 성립. 그치? 얘가 성립이지. 어? 얘가 삼에서 연속이 된 상태였으니까 얘가 성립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에프 삼이 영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니 이거? 그때 에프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x. 자, 그러니까 이거 실근이야, 실근. 에프엑스의 실근의 모든 원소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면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십팔이냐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럼 저기서 물음이 이거야. 우리가 많이 했던 거야. 현재 내가 이 삼차함수에 대해서 정보는 뭘 알고 있냐면은 에프 삼이 영이고 에프 영은 같고 그리고 최고차항은 일이고 그 다음에 어, 모든 원소의 합, 모든 근의 합, 모든 근의 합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 마이너스 일인 거 알고 있어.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니네 있잖아. 삼차함수 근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까? 현재 얘는 확실히 근인 거 맞지? 그러면은 에프엑스라는 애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갖겠지. 그러고 나서 나머지 애들도 뭐 두 개 더 가질 수도 있고 중근 가질 수도 있고 허근 가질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모르겠잖아, 여기다. 그럼 얘가 어떤 식이 될지 모르겠으니까 우선은 뭐 이렇게 놔둬볼게. 자, 생각. 얘들아, 니네 있잖아. 삼 차 함수의 근에 대해서, 아, 물론 이거 허근 가지면 저희 실근의 마이너스 뭐 말이 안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얘가 근이 가질 건데 잘 들어야 돼. 근데 이것도 다 공부했던 거야. 삼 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얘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요딴 식으로. 그치? 맞아? 하나가 삼이야. 그러면은 얘랑 얘가 몰라. 하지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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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건 마이너스 일 돼야 돼. 됐지? 그러면 이거 이거 더한 게 얼마야? 마이너스 사겠지. 그럼 여기서 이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인 거지. 여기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 그럼 두 개의 합이 마이너스 사니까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면 어떻게 해야 돼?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모르지. 이렇게 되면 되지 않겠니? 그래서 이 k를 뭘로 구하면 될까? 얘로. 에프 영과 에프 마이너스 삼이 같다. 이해되니 이거? 그럼 얘다 영 대입해서 한번 k 구해볼게. 자, 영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삼 곱하기 k지. 걔가 에프 마이너스 삼인 건 얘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대입했으니까 얼마야 이거? 어, 구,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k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쪽을 해주면 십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 케이가 될 건데 넘겼으니까 삼 케이가 될 거고 k가 육 나오거든요. 그럼 k가 육이면은 k가 육이야. 이렇게 돼서 아, 정답 이러지 말고 확인하셔야지. 얘는 현재 어떤 상태야? 허근을 갖는 상태지. 허근, 실근 갖는 게 아니고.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태를 원했던 거였어. 현재 이렇게 된 상태를 원했던 거였어. 근데 정작 이렇게 된 상태라고 생각하고선 두 근의 합이 어, 마이너스 사인 상태를 확인해 봤더니 어떤 상태가 나와버린 거야? 이렇게 된 상태가 나와버린 거야. 알겠니? 무슨 말 하는지? 실근을 갖는 게 아닌 거니까 안 되는 거지. 저것은 실근의 합들이라고 했으니까. 알겠어? 그 얘 탈락. 자, 그럼 니네 또 뭐 있어? 삼 차 함수의 삼 차 방정식의 근. 어? 중근 있지. 중근 있을 거고 그럼 뭐 해야 될까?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가지. 그치? 중근 갖는 거. 그럼 얘가 중근 갖는다는 것은 얘가 뭐가 된다는 거야? 완전 제곱된다는 거 아닌가? 맞아, 여기까지? 그 얘는 정확히 마이너스 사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만 얘랑 얘랑 더 더했을 때 얼마 나와? 쟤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것은 얘가 현재 어떤 식이 된다는 거냐면은 하... 그냥 이렇게 쓰자. 이거 봐, 이거 있잖아. <laughs> 이거잖아. 됐지? 그래서 얘가 되는지 확인. 이것도 확인해야 돼. 어. 그래서 이 마지막 디귿번이 내가 보기에는 수능보다는 좀 과하게 많이 물어봤어. 안 돼. 해보시면은 성립하지 않아. 그럼 뭐 있어 또? 근 가는 거.
삼에서 중.
그렇지. 삼에서 좀 근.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삼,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근. 자, 그러면 뭐가 되는 거냐면은 얘가 삼을 하나 더 갖는 거지.
이렇게 돼, 아, 이렇게 돼야 되지 않나? 삼하고 마이너스 사 근. 그러면 어쨌든 이거의 실근은 삼과 마이너스 사니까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맞잖아. 되고 있어? 그러면 이 식이 어, 여기 남아있는 거고 얘가 되는지 확인. 얘가 성립. 얘가 됩니다. 얘가 될 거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얘가 될 거고 이제 마지막 정답 구하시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내가 보기에는 디귿번만 수능에서 물어보기에는 약간 좀 더 과한 것 같아. 디귿번만. 근데 공부하기는 괜찮아. 우리가 삼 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나온 거야. 그치? 삼 차 방정식 근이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됩니까 이거?